안녕하세요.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 오늘은 어, 주말이라 이 멀리 고산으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상당히 큰 이 자작나무죠? 자작나무가 죽어 있는데 종말굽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네요. 종말굽이 이렇게 달려 있죠? 뒷모습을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여기는 예, 황철나무가 부러졌는데요. 저리 저 부러져 버렸는데 이렇게 황철 상황이 엄청 달렸네요. 갓도 형성되고 이거는 이렇게 이것도 상당히 크죠. 이것도 갓이 형성된 것이 상당히 크고 이렇게 해서 어마어마하게 달려있네요. 이렇게 많이 달리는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 달려있고 한 오 년만 키우면은 상당한 이 딱따구리가 이렇게 파먹었죠. 음. 저기 밑에 한번 부러진 나무도 한번 가볼까요? 부러진 나무들도 아마 달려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지금 세 동강이 났는데요. 없네요. 여기도 이렇게 잔뜩 달려있고, 오, 또 이거는 또 뭐, 뭐, 평, 평으로 이렇게 달려있네, 이거는. 음. 음. 이 부러진 나무, 여기, 여기도 좀 똥갈인데, 이 끝에도 잔뜩 달려있네. 이 끝까지. 네. 황철나무. 여기도 이렇게 달려있고요. 이 지역은 상황이 자라기 좋은 여건인 것 같아요. 목이버섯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비가 안 와서 잘 말라 있어요. 조그마한 참나무인데 이쪽에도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달려있네요.
여기는 저 죽은 나무하고 저 죽은 나무, 새 나무에서 엄청 저기인데 누가 다 작업을 해갔네요. 이게 이제 썩은 거, 끊어진 거, 이제 끊어진 가지인데 이렇게 종말굽이 실하게 달려있네요. 이거는 이 달의 나무가 감고 올라가 버려 가지고 나무가 죽어버린 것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종말굽들이 이렇게 쭉 달려있죠. 이 달의 나무가 이게 감고 올라가니까 진짜로 이게 그냥 고사돼 버렸어요. 그래서 이 달의 나무는 그래도 아직 살아있네요. 이거는 아직 살아있고, 예, 저기만 나무만 고사시키고, 그래서 이렇게 종말굽들이 쭉 달려있네요. 네, 이렇게 잔뜩 달려있죠. 아, 꼭대기까지 한 이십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달려있어요. 좀 어리긴 한데 이런 거는 좀 상당히 큰데, 네. 몇 년만 키우면은 이거 진짜 한 보따리 되겠네요. 한 보따리. 그래도 이렇게 종말굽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이제 이것들은 이제 나오는 조그마한 거고, 예. 이렇게 달려있고, 저 위에도 저렇게 조그마한 게 막 나오고, 저기도 저렇게 좀 큰 게 달려있는데 나무는 죽었는데 상당히 높네요. <laughs> 정말 노루궁뎅이도 이제 다 생을 마감해 가네요. 낙엽이 다 떨어졌죠? 낙엽이 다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노루궁뎅이도 생을 마감해 가고 있어요. 여기는 참나무가 죽었는데요. 느타리가 어마어마하게 달려있네. 야, 쭉 해가지고 이거 뭐 밑으로 해서 뭐 쌩 돌아가면서 어. 예, 진짜로 제철에만 만났으면은 몇 킬로는 되겠는데, 마르긴 빼싹 마르긴 말랐지만은 맛있어서 벌레가 다 시식을 해버렸어요. 얼마나 벌레가 잘 먹는지. 음, 바싹 말랐는데 벌레가 다 시식해버렸어요. 아, 엄청나네 진짜. 어? 진짜로 뭐 제때 만났으면은 진짜 한 몇 킬로는 땄을, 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연산느타리버섯 상당히 맛이 좋죠. 야, 여기는 참나무 한 나무에 겨우살이가 제가 봐서는 뭐야 한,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은 달려있는 것 같아요. 야, 저기도 그러고, 어우, 저 비행기도 날아다니네요. 야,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야, 이렇게 줌이 당겨주질 않을까? 아, 겨우살이가 예, 당겨주질 않아요. 아, 이걸로 예, 이렇게 당기고. 어, 음, 엄청나네요. 여기도 이렇게 종말굽이 달려 있는데요. 예, 조그마한 식으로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게 원래 서 있는 나무였었던데, 제가 봐서는 이 종말굽을 따기 위해서 죽, 나무는 죽었지만은 종말굽이 있으니까 따기 위해서 누가 나무를 비인 것 같아요. 저 나무를 비웠는데, 이게 이제 자연적으로 이렇게 죽어 있거나 자연적으로 바람에 부러져, 부러져 있으면은 이 종말굽이 이게 잘 자라거든요. 이게 이제 다 이렇게, 이렇게까지 크게 자라고, 이게 이제 이게 몇 년 지나면 또 계속 열고 이렇게 열려서 이게 계속 자라거든요. 근데 저렇게 톱으로 비워놔보면은 안 자랍니다. 이게 확실히 이 약재는 쇠를 싫어하는 게 판명이 나요. 아까도 제가 촬영하려다 말았는데, 나무가 살아 있으면은, 서 있으면은 계속 달리는데, 지금 여기 다 이렇게 짜 따간 적 흔적이 이렇게 보이시죠? 굵은 걸 따가셨는데, 음, 이 따는 건 좋지만은 이 나무를 비워버리면은 자연적으로 부러졌으면은 또 계속 나는데, 톱을 대버렸으면은 이게 이제 여기에 있는 조그마한 것까지도 약간 이제 퇴화돼 버립니다. 이게 혹시라도 저 산에 다니는 분들 계시면은 이런 게 있, 있더라도 딸 수 있는 것만 따시고, 나무가 서 있으면은 그냥 서 있는 채로 놔두고, 나무가 좀 뭐냐 그 조릿대 밭에나 이런 데 처박혀 있으면은 오히려 저 조릿대 밭에서 살짝 꺼내 주시면은 오히려 영구적으로 뭐냐 채취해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이게 이제 이렇게 조그마한 게 이렇게 많이 달려 있는데도 이거는 저 톱으로 쇠를 대버린 거는 잘 안 자랍니다. 이게 확실하게. 이 어떤 나무도 자연적으로 부러져 있던지 여기 죽어 있으면은 이 상황버섯도 달리고 막 하는데, 이렇게 톱으로 인위적으로 잘라 놓는다든지 바람에 뿌리채 뽑혀서 죽었다든지 그러면은 잘 안 납니다. 이게 참 희한합니다. 그런 게. 그런 거 잘 아시면서 산에 다니시면서 여기저기 저기 많이 나 있는데요. 이제 이것까지는 크겠지만은 아마 더 안 클 거예요. 자, 봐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종말굽이 이렇게 붙어 있었거든요. 있거든요. 꽤 크게. 자, 근데 이거 톱으로 비었죠. 이제 위에 있는 걸 따려고 톱으로 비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톱자리 나오시죠? 자, 이거는 이렇게 나무가 서 있는 거라 그래도 이렇게 좀 자라고, 자랐는데요. 저 밑에 보시면은 아마 자라지 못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톱으로 빈 흔적이 보이시죠? 자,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종말굽이 많이 달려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엄청 이렇게 달려있죠. 이렇게 달려있는데 크질 않습니다. 크질 않고, 자, 조그만하지만은 도태돼 가고 있죠. 자, 보십시오. 도태돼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크지도 않고 이렇게 도태돼 가고 있어요. 전부 다 도태돼 가고 있죠. 이렇게.
역시 그래서 이 버섯 끓여 먹을 때도 이 저 약탕기 같은데 유리 그릇에 끓여 먹어야지, 이 쇠 다면은 이 쇠를 무지 싫어합니다. 이것도 저 톱을 물론 톱으로 저 나무밖에 안 비었지만은 이게 영향이 있어요. 다, 다 도태돼 가고 있어요. 이렇게 크질 않아요. 그래서 있음, 나무가 서 있으면은 제발 톱질 하지 말고 딸 수 있는 것만 따고 나머지는 놔둬야 다른 분들도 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제발 톱질은 좀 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죽은 물박달나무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누가 손을 안 대서 좀 꽤나 크게 달려있네요. 아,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꽤나 달려있죠. 쭉 저렇게 꼭대기까지 꽤 달려있네요. 네. 야, 이제 열심히 산행을 하고 하산하였습니다. 해가 벌써 넘어가네요. 아, 그래도 예, 강원도 계곡 아직 물이 안 얼어서 볼만하네요. 이게 이제 좀 있으면은 금방 다 얼어버리겠죠, 아마. 예, 얼어서 내년 한 사월달이나 오월달 돼야 녹겠죠. 오늘 좋은 공기 많이 마시면서 이것저것 구경하고 어, 운동 열심히 하고 하산하였습니다. 이제 또 열심히 운전해서 서울로 올라가서 또 본업에 충실해야겠죠. 음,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버팀목TV 임윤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